브라자. 프랑스의 탐험가, 식민지행정관. 프랑스령 콩고의 창설자. 로마 근교 출생. 파리에서 공부하고 천팔백칠십사 년 프랑스에 귀화하여 프랑스 해군에 근무하였다. 천팔백칠십오 년 오고우에강 유역을 탐험하여 알리마강과 리코나강을 발견하고 천팔백칠십팔 년에 귀국하였다. 천팔백칠십구 년 두 번째 서아프리카 탐험을 시작하여 천팔백팔십 년 가봉에 도착, 오고우에강을 거슬러 올라가 지금의 브라자빌에서 콩고강에 도달하였다. 그곳 추장과 조약을 맺어 콩고강 북쪽 강변의 우선권을 확보하였고 가봉의 해안 오지를 탐험한 뒤 천팔백팔십이 년 귀국하였다. 이듬해 다시 콩고로 돌아가 식민지를 개설하였고 천팔백팔십육에서 천팔백구십칠 년 프랑스 식민지의 총무장관이 되어 프랑스령을 지나 콩고 상류부와 대서양을 연결하는 철도를 건설하였다. 칠 년 동안 은퇴했었다가 천구백오 년 다시 콩고에 갔다가 귀국하는 길에 죽었다. 구성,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. 낭독, 글 읽어주는 강지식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